할렐루야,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. 여의도 순복음교회 선교회는 이영훈 목사입니다. 이천십팔 년 세계 선교대회와 제칠 차 세계 선교전략회를 개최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지금 시대는 빠르고 다양한 형태의 변혁이 세계 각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효과적인 선교를 위한 네트워킹과 전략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현실입니다. 한국세계선교협의회는 선교사님들의 협력 관계와 또 선교 전략 공유를 위하여 사 년마다 세계선교대회와 세계선교전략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이번 세계선교대회는 부산 수영로교회에서 함께 그날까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되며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시간을 우리가 갖게 될 것입니다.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우리는 함께 연합하고 협력해야만 합니다. 선교사님들, 목사님들, 그리고 한국의 교회 모든 성도들께서 복음 전파의 사명에 기쁨으로 응답하셔서 이천십팔 년 세계 선교대회 및 제칠 차 세계 선교전략회의에 많이 참여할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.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